예, 군 당국의 보고를 받은 윤석열 대통령은 긴급 엔에스씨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북한의 도발이 분명한 대가를 치르도록 엄정한 대응을 신속히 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어, 대통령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이기주 기자 전해주시죠.
네, 대통령실도 오늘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오전 아홉 시 서울광장 분향소에서 이태원 참사 희생자 조문을 하던 윤 대통령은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와 울릉군의 공습경보 발령 소식이 알려지자 아홉 시 십 분쯤 굳은 표정으로 대통령실로 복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복귀 직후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회의를 직접 주재했습니다. 엔에스씨 회의 참석자들은 우리 영해 인근에 탄도미사일이 떨어진 유례없는 군사적 도발임을 지적하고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행위로서 이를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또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의와 구일구 군사합의 등을 위반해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 발사 등 긴장을 고조시키는 데 대한 모든 책임이 북한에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우리의 국가 애도기간 중 감행된 이번 도발이 인륜과 인도주의에 반하는 북한 정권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라며 이를 개탄했다고 대통령실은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도 오늘 북한의 도발이 분단 이후 처음으로 엔엘엘을 침범해 자행된 미사일에 의한 실질적 영토 침해 행위임을 지적하면서 우리 사회와 한미동맹을 흔들어 보려는 북한의 어떠한 시도도 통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아울러 북한의 도발이 분명한 대가를 치르도록 엄정한 대응을 신속히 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직접 엔에스씨 회의를 주재한 건 지난 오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 이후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만큼 이번 도발은 수준이 심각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관련국들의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정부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두고 즉각적인 반응을 내놓고 있지는 않지만 북한이 문제 삼은 공중훈련에 대해서는 한국을 방어하기 위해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방어훈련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워싱턴을 연결하겠습니다. 왕종명 특파원, 미국 정부의 공식 반응이 이제 나왔습니까?
네, 어, 워싱턴은 지금 밤 열한 시를 넘겼습니다. 미국 정부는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대신 외신들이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번 도발이 그제부터 시작한 이 한미연합 공중훈련을 두고 북한이 즉각 중단하라고 반발하면서 강화된 조치를 예고한 것에 대한 실제 조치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관련해서 미국 정부가 오늘 이 북한의 도발 이전에 북한이 문제 삼은 훈련, 이 비질런트 스톰, 잠들지 않는 폭풍이란 뜻의 이번 훈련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북한을 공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국을 방어하기 위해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훈련이란 겁니다.
아, 패트릭 라이더 국방부 대변인은 오늘 브리핑에서 관련 질문을 받고 이번 훈련은 한미 양국군이 한국과 역내 동맹을 방어하기 위해 협력할 수 있도록 서로 운용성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오랫동안 계획한 훈련이라고 했습니다.